반갑습니다. 목심누리입니다. 오늘도 신문을 읽다가 아, 이런 내용은 우리들 삶에서 함께 공유할 때 더 아름답고 즐거운 삶이 되겠다 싶어서 영상 작업을 시도해 보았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단국대 병원 산부인과 강 교수님과 임신성 고혈압으로 입원한 고위험 임산부와의 출산에 대해서 나눈 얘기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기저질환으로 임신 전부터 복용하던 약이 있다면 복용을 중단해야 하나에 대해서 결론적인 답은 스스로 판단해서 중단하지 마시고 주치의와 상담 후에 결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고위험 임산 산모의 유산 및 조산 확률은 임신 계획 시기부터 건강관리를 철저히 해야 하며 임신 중에 산전관리와 특히 기저질환의 종류와 상태에 따라 달라지므로 개별화된 산전관리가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고위험 임산부는 활동을 줄이고 안정을 취하는 게 좋을까에 대해서는 일반적으로 임산부에게는 걷기와 가벼운 조깅, 수영 등의 운동을 할 것을 권장하고 있음을 볼 수 있었답니다. 다만 임신성 고혈압이 발생한 임신부는 운동을 하지 않는 것이 좋다네요. 고위험 임신부 모두가 제왕절개를 해야 하는 것은 아니나 전치태반이나 태아곤란증 등의 경우에는 제왕절개분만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신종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과 사회환경의 변화 등에 따라 결혼 적령기 및 남녀의 결혼 시기가 더 늦춰지고 있기에 늦은 결혼으로 인한 고위험 임신도 증가하는 추세에 있다고 보아진다고 했습니다. 임신 또는 수유 중 복용하는 약물의 안전성에 대해서 마더세이프 상담센터 혹은 전화 일오팔팔 칠삼구공으로 문자 상담도 가능하다고 하니 적절한 정보를 공유하면서 아름답고 즐거운 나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고 코로나 백신 접종 후에 대해서 의료진의 릴레이 백신 후기 영상에 참여하신 인천의료원 의료진의 사진과 관계기사를 함께 올렸답니다. 항상 건강 함께하는 우리 모두의 즐거운 나날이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